원장님, 아유, 아유, 죄송합니다.
아, 왜 안 가셨? 네, 왜 안 가셨어요?
제가 가려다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시동 끄고 바로 올라왔습니다.
네. 아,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시죠?
예, 조금만 시간을 주십시오.
네, 괜찮습니다.
네, 아까 제가 드라이버를 원장님 그 메커니즘에 맞춰서 쳤는데, 어우, 상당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거를 복귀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오른쪽 어깨가 좀 많이 나오고 이쪽으로 많이 꼬임을 하니까 왼쪽으로 공이 좀 훅, 악성 훅이 걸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퍼트 스윙 연습하니까는 부장님이 예전에 했던 것보다 스윙이 오른쪽 게 많이 나간 것 같다.
네. 네, 예전에는 오른쪽 어깨를 그냥 한 요 정도 반에서만, 네, 반에서만 요 정도에서만 쳤던 느낌인데 돌았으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잡아놓고 쳤는데, 예, 근데 나는 거의 완전 나갔다, 이렇게. 공이 왼쪽 가지 않을까. 우리 아까 쳤을 때 왼쪽 안 갔지만은 왼쪽 가지 않을까.
네, 네, 맞습니다.
저는 이제 이게 궁금해요.
네네. 네네.
오른쪽 어깨 나가는 게 왜 잘못된 거라 생각할까?
아무래도 오른쪽 어깨가 많이 나오면 좀 엎어친다는 느낌이 좀 있고요.
자, 그러면은 오른쪽 어깨가 나가는 게 엎어쳐서 나가는 걸까?
네네네. 네.
엎어치지 않아도 보세요. 저 친구 보세요.
네.
엎어치지 않아도
근데 폼 너무 좋으신데요.
네, 오른쪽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laughs> 나갔죠.
나갔죠?
네.
엎어치지 않아도 나왔어요.
근데 지금 잘 치신 거 아닌가요?
네.
제 눈에는 그게 잘 안 보여요.
아, 그래요?
예.
부장님이 쳤던 거는
네. 아, 맞습니다.
이거였고, 오른쪽에 잡아놓고 치는 거였고, 그러시면 이렇게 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네네네. 잡아놓고.
엎어칠까봐 잡아놓고 때리거든요, 이렇게 오른쪽 어깨를.
네. 그렇죠.
그런데 저는 이럴 때마다 항상 설명드리는 게 뭐냐면은, 골프 스윙 연습할 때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게 이거예요.
음.
pivoting 연습.
그거 저도 많이 연습합니다. 네.
오른쪽 어깨 나가요, 안 나가요?
네. 나가죠.
근데 왜 공칠 땐 잡아놓고 치죠?
아.
언제 나오냐가 되게 중요해요. 다운스윙 때 나오니까 문제인 거고, 다운스윙 때 안 나오고 공 맞고 나서는 무조건 오른쪽 어깨가 나가줘야 됩니다.
아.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는 오른쪽 어깨 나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몸이 턴이 되니까 오른쪽 어깨가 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네. 그렇죠.
내가 일부러 이렇게 오른쪽 어깨를 내보내겠다, 이게 아닌 거지.
아. 팔이랑 오른쪽 어깨에 힘을 주니까 나가게 되는 거고, 원장님이 얘기하신 거는 자연스러운 회전에 의해서 나가는.
그렇죠. 나는 어깨를 보내겠다가 아니라
아. 네.
내가 몸통 턴이 되니까는 어깨가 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네.
예를 들어서 오른쪽 어깨 나가는 타이밍은 언제냐?
음.
왜 나가면 안 되냐고 생각하면은 치고 나서 나가는 게 잘못된 게 아니라 다운스윙 시작할 때 오른쪽 어깨 나가서 클럽이 이렇게 지금 밖으로 나가니까는 나가지 말자.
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거를 클럽이 내려와서 공이 맞고 몸이 돌아주면 어떻게 돼요?
네. <clears throat>
당연히 오른쪽 어깨는 나가줘야죠.
나가죠. 그럼 저는 아까 회전을 줄 때 힘으로 몸통 회전을 줬던 느낌이 나네요, 그러면.
몸턴으로 일부 돌려서 회전하는 느낌이 없었어요.
네네네네.
근데 이제 이 의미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 만약 가시잖아요? 그러면 이것만 그냥 돌리는 거야.
네, 그렇죠.
원래는 나는 이걸 쓰지 않고 하반신이 돌아가서 오른쪽 어깨 나간다는 느낌이 받는 건데, 원래 이 의미로 해서 연습을 해야 되는데 나는 이 의미가 없이 그냥 오른쪽 어깨 나갔다 라고 하면은 계속 나가는 거고, 나간다 생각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다음에 만날 때 우리가 다시 또 잡아놓고 치는 동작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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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는데. 네. 아. 네. 악순환이네요.
계속 올바른 방법이 있는데 내가 하나가 미스나서 이 올바른 방법이 자꾸 잘못되는 거야. 그러면 그 잘못된 부분을 고쳐서 올바른 방법을 그대로 해야 되는데 그 잘못된 방법 고치지 않고 올바른 방법이 잘못됐다 생각해서 아예 시도 자체를 안 하는 거죠.
네. 네. 원장님, 갑자기 그 얘기를 이제 해주시는 과정에서 회전 부분은 지금 이해를 했는데요.
네.
다운스윙에서 이렇게 떨구는 장면이 있었잖아요.
네. 네.
네. 이 회전이랑 어떻게 연결을 시켜야 될까요?
이거죠. 단순 공 던지는다는 느낌을 했을 때 이 동작 어떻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요?
네.
이렇게 연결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던지는 느낌인데요.
네.
예.
<laughs> 네.
그냥 제가 느끼기에는, 예. 그냥 자연스러운 동작인 것 같은데요.
근데 자연스럽다는 거는 뭐냐면은 이 순리에 따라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예. 네. 그렇죠. 예, 예.
그죠? 우리가 목표를 보고 움직이는 방향을 제시하고 이 클럽이 회전되는 방향이 내려와서 목표 방향 쪽으로 간다고 생각했을 때 이게 자연스러운 동작이 나오는 거죠.
음, 음. 오,
그냥 자연스럽게 하세요라고 하면 자연스러운 동작이 뭔지 몰라요, 우리는.
그렇죠. 아,
클럽이 위로 올라왔으면은 내려오는 게 자연스러운 거고.
내려오는 게 자연스러운 거. 그거를 인위적으로 하려면 이제 어깨가 나가는 거고.
그치. 그래서 제가 이런 거 12구도 갖다 놓고,
아, 네. 아, 네, 네. 네.
하나, 둘, 하나, 백, 다운.
음, 다운.
자, 그럼 우리가 어드레스에서 하나, 둘, 하나, 백, 다운.
네. 다운. 오, 좋습니다.
이걸 하체 움직임하고 클럽의 움직임, 그러니까 팔의 움직임, 상체 움직임이 아니라 하체 움직임하고 클럽의 움직임을 같이 협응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원래 골프를 처음 배우는 애들한테는 계속 걸어가면서 스윙 시키는 거야.
네.
이게 걸어가면서, 걸어가면서 이 동작.
걸어가면서요? 음. 오,
만약에 부장님 오셔서 걸어가면서 공을 친다 생각하면요, 우리가 이게 엇박자 나면 채를 휘두르지 못한다고.
네.
이거 연습 다 해보셨을 거예요, 아마.
그럴 수 있겠네요. <laughs> 얘기는 들었는데 제가 직접 해본 적은 없습니다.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그냥 편안하신데요? 지금 치시는 느낌이.
그렇죠. 그거를 계속 반복 연습해서 몸에 습관화 시키는 거라고. 그 몸에 습관화 시키지 않으신 분들이 자꾸 생각이 많아지는 거야.
생각 많아지죠.
그 올라가서 1초만 내려야 되는데 여기서 하체 움직임을 끌어서 붙여서 내려서 쫙 뻗어줘야 되고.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저도 많은, 많은 생각이 많아요, 진짜.
힘들지 않으세요?
힘들죠, 원장님.
힘들죠.
예.
이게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흔히 말하면 골프 갱년기가 와요.
아, 예.
아마 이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체력도 많이 떨어지고, 예.
체력도 많이 떨어지고 내가 아무리 막 하려고 했는데 그냥 동작도 되지도 않고 어떻게 할 거냐 이 내용은요, 딱 한 줄 평으로 우리가 정리할 수 있어야 돼.
예.
이 동작을 하려면 뭐 하세요?
예.
아마추어 분들이 많은 연습을 하기 어렵겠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연습 스윙만 자주 한다고 하면은 습관시킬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예.
매일 연습장 가는 건 어렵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연습하실 때 지금까지 머릿속이 너무 복잡하셨다고 하면은요, 싹 정리하고 계시고 실행할 때는 좀 다른 면을 접근을 해야 돼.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이게 아마추어 분들이 좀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네.
아시겠죠? 한번 쳐보시고 가세요.
네, 원장님.
오신 김에 한번 쳐보고 가세요. 그래도.
아, 이걸, 아이언을요?
예. 그래서 다시 안 오시죠.
아, 네. <laughs> 아, 원장님, 원장님, 제가 또 올까봐 걱정되시는군요.
빨리 가셔야 되는데 지금. 예?
<laughs> 저도 한번 걸어가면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보여주세요.
네.
아, 잘했는데 하나 아쉽다.
네. 너무 맞췄죠, 원장님. 예.
지금 이게 뭐냐면 부정하신 것 중에 하나가 하나 맞춘 게 아니라 하나 둘 다운스윙 때 윽!
아,
하고 힘을 주면 안 돼.
제가 힘을 줬군요.
예.
아,
하나 둘 물체가 위에서 내려오는 건지 내가 힘을 땡겨 내려오는 게 아니고 딱 당기는 동작이 보인다.
그냥 아,
그러면 그게 지금 천천히 했을 때 이 동작 나오면 세게 칠 때 얼마나 세게 나오겠어요?
아하. 그렇죠. 이 치킨 나오겠죠. 땡기니까.
다시 한번 해보세요.
아, 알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흔들면서 그냥 해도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과감하게 올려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진짜 힘 하나도 안 주고.
그렇죠. 근데 여기서 잘 됐잖아요.
네.
그럼 우리 어떻게 되냐?
네.
조금 더 올라가고 좀 더 올라가게 할 거야. 백스윙을
네네네.
쭉쭉 올려보세요. 그냥 올렸다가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뒷땅이 걸렸는데도 그냥 낙차로 치니까 그냥, 예.
그렇죠. 어차피 거리는 아까랑 큰 차이는 없을 거야. 여기서 힘 줬을 때 때리는 거하고 체중이동 안 되시는 분들 특징적인 게 뭔지 아세요?
네. 네.
아, 제가 재밌는 얘기 해드릴까?
네네.
여기 딱 서 있는 상태, 상체 힘 줘봐. 힘 꽉 줬어요?
네.
다리 띄워봐. 안 뛰시지?
못 뛰죠, 이거는?
그러니까 체중이동 안 되는 거라고.
<laughs> 아.
이렇게 힘 줘봐. 이렇게 힘 주면요, 다리 띄워봐요.
안 되지죠.
뛰죠?
안 되지죠.
근데 어떻게 체중이 이동이 돼?
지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편안하게 힘 다 빼고 친 거거든. 그냥 내리기만 한 거거든요.
누가 보면은 그냥 힘 빼고 치면 되는 거 아닐까라고 하지만은 그렇게 생각하면은 골프가 안 늘어.
네. 그렇죠.
그냥 설렁설렁 힘 빼고 치면 되는 거 아닌가?
아니죠, 그건 또.
그러면 다 잘 치는데 왜 못 칠 거야?
그렇죠, 그렇죠.
제가 이 얘기했을 때는 그 의미를 알아야 된다, 정확하게.
네.
그리고 그렇게 생각을 했으면은 뭐 당장 일어서 한번 쳐보라 이거죠. 그 되는지 안 되는지.
그렇죠.
안 되잖아요.
네, 네, 네.
본인이 안 되니까 그 방법을 안 하는 거라고.
네.
그러니까 왜 안 되는지 알고 공부를 해서야지. 아셨죠?
제가 오늘 좋은 연습 방법도 배웠고요.
너무 좋았어요. 이제 가시는 겁니까?
네, 제가, 아, 예, 제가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제가 주차 시간을 다시 넣어드릴게요. 네. 네, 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시간 넣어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들어가세요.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원장님.
네.
네.